어. 아니, 가면서 돌리라니까. 돌려. 이빨 돌려. 그렇지. 돌려. 엑셀을 밟어. 그렇지, 그렇지. 돌리면서 풀어야지, 이제. 풀어, 풀고, 그렇지.
아이고, 악셀을 밟았어.
또 가? 왜 안 가?
아니, 악셀이 아니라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렇지.
서근이가 만반의 준비. 물통 2개에다 커피 탔고, 그 다음에 쿨로 하는 모시기가 있어가지고 이거랑 가는 길에 잘 못 빼게 삼각대 혹시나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안 보이지만 책을 하나 가져가면서 가져갈 때 유튜브 보다가 심심하면 읽으려고. 무조건 서근이는 모자, 농장은 틀어 올린다고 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틀어 올린다고 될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모자를 했고, 뒤에 집게핀 때문에 좀 꽉 끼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갈 겁니다. 이렇게 안 가면은 농장이라는 존재에 들어갈 수 없다. 그 존재에 내가 감히 흩뿌려질 수가 없다. 이 앞머리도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모른다. 볼 수 있죠. 농부와 함께하는 하루. 오늘 그러면은 앞으로 몇 번, 두 번, 몇 번, 뭐 뒤로 몇 번 이렇게만 해? 아니면은 바퀴도 돌려봐?
그만 할 거지. 첫날이니까.
아니면은 어떻게?
돌릴 건데. 첫날만 하는 거야. 첫날은 안 타.
코스가 있는 거지? 그 초반 아빠가 생각, 난 법에보다 더 못할 수도 있어.
응? 당연하지. 면허를 안 땄잖아.
면허를 안 땄지.
너는 면허 따고.
그분은 도로주행을 했구나.
당연한 거지, 새끼야.
도로주행 전에 첫 번째로 하는 운전 연습. Come on. 설마 뭐라 보라고 지금? 와, 이거 지금 90도에 악셀까지 밟아야 되는데?
미러 보이지? 이걸로 저기 차선 구분하는 거 양쪽으로.
보여.
이건 뒷배미러. 이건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뭐야, 얘 왜 색깔이 달라?
이건 냉동, 냉장.
아, 의미 없지. 어차피 말릴 거라.
어차피 마를 거니까.
20년?
응, 여다 방출 때부터 있던 거 아니야? 여닫질 않으니까 고장이 안 나.
<laughs> 그러니까 사람 손을 안 타야 돼.
<laughs>
<laughs> 이게 아로니아로 공기도 해야 되겠다. 어디가?
햇빛 좀 들어가놔야지.
아, 꽤 무겁네. 야. 어? 오늘 강수량이 좀 있네? 10%?
몇 프로?
10%.
10%?
응.
강수량이야 이게?
응.
똥.
뭐야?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이런 거 아니지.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다가. 응. 그 여자들 바르는 것처럼 엄마가 바르는 것처럼 해. 걔네 아직도 싸워? 이제는 친해졌어? 아침에 일어나서 개밥 줘, 소밥 줘, 깨털어, 닭밥 줘. 농부는 옷 따위 걸치지 않지. 소량의 옷만 걸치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어이, 농부씨, 뭐 하셔요?
고추 말린 거 눈이네.
아, 콧물이 나는데요? 매워서?
뭐가 매워?
코가 매운데요?
고추가 맛있다는 거네.
그렇죠. 역시 K농부. 강하다, K농부. 어렸을 때 여기서 놀았을 때는 여기가 되게 크고 넓었는데 안 넓은데?
뭐 뚫었다는 거구나.
뭐? 아, 냉장 come on. 아, 여기서 말리는 거구나?
건조기.
와, 역시 인생은 장비빨이야. 그저 빛. 응.
샌드위치를 먹자.
단도비치. 강하다 농사꾼. <laughs> 병정이야? 아니요, 그새 이렇게 풀이 자랐어. 하지만 괜찮지. 나는 만반의 준비를 다 했기 때문이지. 이게 복숭아 나무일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제는 그냥 나무네. 풀숲 come on. 아우, no, no. 저기에 이제 그 닭밥줄 애들이 있고, 그 고추 때 해놓은 거. 그러니까 아주 잘 자랐네. 닭들이 벌써 안다, 아빠 소리를.
깜짝 소리 알지?
어. 음식이 왔다는 걸 아는군.
이게 먹는 사료지.
얘네 이제 밥이야, 밥.
이걸 먹어야 알을 잘 나.
이 정도면 돼?
아이, 급해. 들어가!
<laughs> 아직 안 줬는데 먹어.
그러니까.
애들 오지게 먹는다. 애들 오지게 먹는다.
누가 많이 났었나 보다?
밥이다. 밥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밥 저기 있다. 아니, 저 오골개들이 저렇게 무섭게 컸어.
그러니까. 아, 잠깐만.
존나 맛있어.
그냥 코스 요리처럼 이렇게 서서.
이렇게 팔자 좋은 닭이 어딨어, 세상에.
세상에나.
모래 목욕하지.
그러니까. 봐봐, 서로 서로 내쫓아 막 서로.
어차피 필요 없는데. 어차피 다 먹게 되는
그러니까 다 먹을 건데 왜 그래?
한꺼번에 주면 또 그냥 물고 혼자 도망가서 먹기 때문에 또.
<laughs> 또 하나하나 부숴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어.
스윗하구만. 그거 같아. 형제들이 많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자기 거 먹으려고. 각 세상에.
있다.
어딨어 아빠 알란 거?
뭘 갖고 들어왔어?
어머, 두 개 낳네?
이따 오후에 또 나올 거야.
이렇게 자연으로 낳는 게 얼마나 좋냐.
칠면조 났는데 따로 있었어.
어디가? 그런 데도 있어? 알이?
칠면조알은 여기다 놨는데 아직 날짜가 안 됐나 보다.
아.
또 났겠지.
오전에 수확은 3개야?
응, 오후에 또 나오겠지.
까지야.
임시를 상관없어.
왜 또 들어갈 일 있어서?
어.
왜 들어가?
뭐 줄 거 있으면 또 바구니 주면
아, 그래. 뭐 하시는 건가요?
무에서 살충제 주는 거야. 무.
아, 무! 가을무?
엄마가
대박. <coughs> 살충제라 그런가 이렇게 흥흥대네? 약간 매캐.
양 냄새가 나지.
내가 좋다니까 애들이 오지 말라고.
아빠 근데 마스크 안 끼고 해도 되나? 역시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K농부. 오, 아빠 손목에 스냅이 장난이 아닌데? 셰프에게 소금이 있다면 농부에게 살충제가 있다. 탈탈탈 come on.
존나 맛있어.
허리 안녕하신가요?
허리야 나는 튼튼하지.
아차차. 좋겠다. 나 허리 아작 났는데.
너도 나 따라하면 튼튼해질 수 있어.
아차차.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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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에어컨 나오는 곳이 좋아요.
꽃이 빨간 거 봐.
그니까 나 보고 깜짝 놀랐어.
이뻐 죽겠어.
이렇게 빨개. 되게 아삭아삭하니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이쁘지?
응, 색깔이 너무 이뻐.
아, 나
봐봐. 야, 찍어줄게.
일단 쓰러뜨리고 이렇게.
응.
어?
여기 다 쓰러뜨렸어. 걸어 들어올 땐 몰랐는데. 수명을 다한 친구들이구나.
여기 이제 배추 심으려고. 김장 배추 심을 거야?
농부가 되면 60대의 근육을 얻을 수 있어. 언니가 그랬잖아요. 쟤는 나랑 달라서 진짜 하나도 안 도와줘. 이랬잖아. <laughs> 맞아.
언니가 거짓말은 안 하지.
그럼 난 진짜 안 해. <laughs> 농사 절대 안 지어. 아, 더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소질이다, 야.
끝이야? 어?
오.
다시 나네 아주.
엄마. 왜? 힘 하나도 안 들어 보이네.
거기다 돌려야 되잖아, 지금. 아니, 딱 좋은.
아, 형씨.
하는 거 봐?
응.
<clears throat> 노가다 하는데 배 아플 텐데. 응?
<laughs> 허리가 아파.
네가 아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게 그러니까 내가 뭐 망쳐도 망쳤네 올해 농사는 이러고 끝내면 되잖아.
그게 팔자주잖아. 머리를 먹고. 맞아.
근데 망쳤어 이 자식아! 해고야! 이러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지.
응.
진짜 이렇게 더울 때는 맥주보다 커피가 그렇게 생각나.
어,
아유, 일로 앉아가지고 빨리 물이나 드셔. 왜냐면 내 남편 될 사람은 샐러리맨일 거이기 때문에
그렇지.
도시 남자 만날 거야.
아, 안양에서 살다가 수원으로 갔다가 아란으로 갔다가
맞아, 아빠 서울 남자였다.
속은 느낌이었을 거야.
그치.
뭐 자식이 점점 내려가네.
지금? 지금 12시 54분. 1시에 뭐 먹기로 하지 않았나? 근데 운전 연습 좀 하고 먹자.
그러니까 그냥 반찬 갔다 올게.
관제찌무. 아까 주지 왜 안 줬어?
응?
아까 주지.
아, 그 생각 못했어.
아차차. 왔어? 왔는가. 장화를 벗는 순간 끝난 건데? 오케이. 어? 아빠, 나 약간 좀 무섭긴 하거든? 근데 그냥 해볼게.
아니, 처음엔 다 그래.
손이 달달 떨리네. 안전벨트 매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갔다 이렇게지.
응? 응.
해볼게. 그것만 한번 해볼게. 브레이크 밟고. 이거 그냥 순서 상관없어?
응. 브레이크는 아니.
왜? 브레이크 밟았는데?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했어.
이제 그 한 단계, 두 단계 이렇게.
아, 두 단계야? 해볼게. 아빠 안전벨트 맸어?
응. 응. 사이드 내리고 R로 해야지 이제.
응.
후진할 거니까. R로 하고 사이드를 봐봐. 항상 어디로 나가.
응.
그대로 이제 핸들을 꺾지 말고 그대로 나가.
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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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알았어. 나 그냥 이렇게만 할게.
근데 풀면 그냥 나가는 거야. 그리고 브레이크 밟으면 멈추는 거니까 그대로 나가봐.
응. 어, 약간 이렇게.
그리고 사이드 약간 봐봐.
응.
아니, 브레이크 밟아서 서서히 나가야 돼.
불배 갈가방하면서 하고 있어, 지금.
응, 그렇지?
어.
더 나가야 돼. 이게 다 담장이 울타리가 어깨에 아니, 살살살살 이따 돌려, 이따 돌려.
어, 어. 이따 돌려? 이미 반 돌렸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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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사이드 봐봐.
어.
서서히 밟아가면서 브레이크를 하면서 돌려야지, 이렇게 돌려야지 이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냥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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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빠이는 아니지? 아, 가면서야?
가면서 돌려야지. 더 돌려, 가면서 돌려.
뒤에 길이 있는 거야?
응. 걱정하지 마. 됐어. 더, 더, 더. 아니, 그냥 그러지 말고 이거 뒤로 가면서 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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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대고.
앞으로 가야 되잖아. 아, 어, 가면서?
응.
이게 지금 일자인가?
응, 상관없어. 그거 상관없어. 그냥 일단 뒤로 해. 스톱. 아, 후진돼 있잖아 지금.
어, 아니, 여기 보고 있었어.
그러지 말고 이제 앞으로 가잖아.
어.
그만해.
내가 이거 가면 몰라서.
응. 브레이크 이때 돌리는 거지 이제. 아, 이렇게 왼쪽 앞으로 오른쪽 가고.
아, 어.
아, 엑셀을 밟아야 오르막이라 밟아야 돼.
응.
사이드 봐봐. 사이드 보면 여기 있잖아. 왼쪽도 여기 있잖아. 그리고 가는 거야. 이게 길이라 생각하고.
응. 응.
이렇게 가는 거야. 봐봐. 여기 있잖아. 아, 사이드 항상 봐봐. 보면서 가. 사이드 보면서.
나 약간 왼쪽으로 치우친 것 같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사이드 가고. 왼쪽 가고. 이렇게 가는 거야. 됐지? 똑같다. 그 다음에 이제 후진하면서 가는 거야.
왼쪽으로 좀 여기 밟혀도 되지?
그럼 바로 스톱.
스톱?
스톱. 근데 후진으로 가야지.
그지? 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해야지.
그치, 나 저기 좀 가야 된다 했어.
에이, 미쳤어. 내려갔더니. 이제 봐봐. 서서히 브레이크 밟으면서 서서히 서서히. 사이드, 응, 이렇게 보면서 사이드 항상 봐야 돼.
어, 딱 됐잖아. 그지?
가. 그렇지. 이렇게 들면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보면 알면 돼.
어. 어.
됐잖아.
한번 후진하면서 저 뒤를 가보고 싶어서 이 꼬불통을.
그래, 가. 갈 건데 뭐 지금.
어.
계속 가. 10번 왔다 갔다 할 거야.
어. 잠깐만, 이제 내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 아니야? 반대야?
그럼 감을 익히라고.
반대야?
뭐가?
이렇게 가면 일로 가잖아.
이렇게 가면은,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고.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가려면은, 응.
어, 헷갈리네, 이게. 이렇게 가야지.
그게 헷갈리는 거야. 그렇지, 그걸 감을 잡아야 돼.
이게 맞아?
살살살살살.
맞긴 해?
응, 맞아. 사이드 하면서, 그렇지.
어, 근데 완전 왼쪽으로 꺾인, 왼쪽으로 내가 지금 점점 받고 있는 것 같다?
응, 그러면 앞으로 가.
응.
앞으로 가서. 아니, 가면서 이렇게 돌리라고. 처음부터 돌리지 말고.
아, 그래? 난 이렇게 배웠어.
그래, 그러지 말고.
이렇게?
됐어?
응.
너무 맞잖아.
앞으로 좀 더 가야 돼? 이 정도만 가?
이제 뒤로 가.
와, 이렇게 하자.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봐. 가자, 많이 기사.
어. 근데 얘가 알아서 핸들이 되네?
가, 더 가, 더 가. 어, 뒤로 아깝기 때문에. 되잖아, 되잖아. 너 빨라.
빨라?
응, 서서히, 서서히 가야 돼, 서서히. 후진은 무조건. 됐어, 이렇게 돌려야지, 이제.
응.
그렇지, 그렇지. 그걸 조절하면서 가봐.
응. 이것도 약간 이렇게.
그렇지.
어, 반대네?
반대지. 그래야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게.
아.
가면서 돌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더 빨라. 이쪽으로, 그렇지. 계속 가. 그리고.
잠깐만, 나 지금 여기로 가고 있네?
그러니까, 너무 돌렸잖아.
여기 일자야? 어디가 일자인지 모르겠네? 이게 일자인가?
아, 일자인데. 앞으로 좀 가봐.
앞으로.
다시.
엉망이구만.
처음엔 다 그렇지. 뭐 됐어. 그 다음에, 오른쪽 가려면은, 이렇게 돌려, 오른쪽 이렇게 돌려야지.
됐어. 아, 재밌다. 오른쪽. 아, 이렇게 하면 너무 헷갈려. 그치?
그렇지. 가면서 돌려. 빨리 돌리면 살살 돌려.
어, 아니야, 이렇게 돌리는 거네. 여기를 받고 있잖아.
그건 왼쪽 가는 거지. 왼쪽까지.
아, 그러네.
그 감을 잡는 거지.
어, 아, 이게 아예 바퀴가 이렇게 돼 있구나, 지금.
그렇지. 돌려.
이게 일자인가 봐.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가.
어?
서서히 가.
언덕이라서 안 밀린다. 안 된다.
응. 그렇지. 안 밀리지. 엑셀을 밟아야.
근데 악셀을 밟아?
엑셀을 밟아야 후진 가지.
아니, 너무 밟아서 수도 없이 너무 이거 달자 거기 너무.
어. <laughs> 전봇대 부딪힐 뻔했네.
데가 없지.
저기 뒤에 전봇대 있잖아.
이제 이렇게 돌리, 그렇지. 그렇게 돌려야 가지.
이렇게 해서.
가면 슬슬 가면서, 가면서, 살살 가면서, 그렇지.
이게 일자고.
멀어지잖아. 가, 더, 더 가. 그렇지, 그렇지.
저 뒤에 지금
됐어, 스톱, 스톱, 스톱.
땅이 있는 거지?
이거 있지. 걱정하지 마. 이제 앞으로 가.
알았어.
예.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쉽지.
어.
사이드를 봐, 앞으로. 사이드.
알았어.
뒤로 가는 게 진짜 어려운 거야.
어. 뒤는 감이 안 잡혀.
감, 그러니까 요걸 숙달만 되면 걱정할 거 없어.
응.
그러니까. 응, 응, 응. 세봤자 3개달 힘들지. <laughs> 어, 그렇지. 예전에 했어. 아, 그건 정해졌지? 응. 어, 그래요, 그럼. 아, 그래요. 효재도 온대? 알았어. 그러니까. 잘 됐네. 따라오겠지, 뭐. 응, 기재만 왔지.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저번 주에는 대청봉 진짜 갔다 왔다. 아, 한계령에서 저기 오색으로 하는데 힘들기 힘들대. 아, 진짜. 아니, 내리막이 진짜 그냥 무한정 내리막이라 진짜 힘들더라고. 진짜 있고, 오색으로. 공룡 안 타지, 어떻게 공룡 시간이 안 되니까. 아니, 오색약수. 제일 짧은 코스잖아. 응, 응. 두세 시간도요. 3시간 정도 걸렸나? 그렇지, 그렇지. 진짜 그거, 진짜 어렵더라고. 지겹고, 무한정 내리막이야. 어떻게 쉴 때도. <laughs> 응, 그 만만한 사람들은 그 대충 보기 힘들겠더라고. 응. 그렇지. 근데 그쪽에서 올라온 사람도 있더라고, 새벽부터. 응. 응. 아, 좋았지. 이게 중청에서 올라온 사람하고 가니까 다 그냥 친해지더라고. 얘기 사진 찍어주고. <laughs> 고생했니까. 그러니까. 카톡에 올렸지. 하도 감격스러워서. <laughs> 그렇죠.
그 사촌분이랑 같이 한다고?
그래서, 왜냐면, 완전 잘하네, 내가 없어도.
어. 아빠 있어야 되겠네.
감을 잡았지. 그렇지. 3개월 동안 내가 보배 옆에 항상 있었잖아.
응.
오케이. 몇 시야, 이거? 스톱.
지금?
저 사람들 다 응?
1시 반. 1시 반. 괜찮아?
도움 말고 가자. 처음부터 돌지 말고 그대로, 이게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간다고, 주식 처음에는.
아, 그치, 그치.
응, 그래서 여기서 돌려. 그렇지. 감 잡았네. 그렇지. 오케이. 응, S자라.
S자여가지고 내가 S자를 안 해봤거든.
여기서 많이 S자라 딱 좋아.
응.
그렇지. 사이드 보는 걸 연습을 계속 하는 거여서.
응. 후진할 때는 약간 오른쪽을 많이 보게 되고 드라이브 할 때는 왼쪽을 자꾸 보게 되네.
그렇지, 그렇지. 응.
내 왼쪽에 뭐가 있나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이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우회전, 좌회전을 항상 이걸로 확인 안 하고 직접 눈으로 보고 해야지 차가 옆에 있는지 사람이 있는지 그게 중요하거든.
응. 그니까. 근데 아까 소름 돋았던 게 앞에 차 있는지 몰랐다?
차가 여기서 보이니까.
응. 난 못 봤잖아, 앞을.
응, 난 봤으니까. 공사차가 있으니까.
응.
왔다, 왔다. 괜찮아. 다 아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모든 신경을 오른쪽에 보고 있으니까 앞을 못 본 거야.
쭉, 쭉, 쭉 더 가.
응. 이렇게지.
더 가.
만약에 저 흰 색깔이 이 선이라 치면? 아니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여기서 T자 좀 집중하게.
T자? 여기 이거?
여기서 이제 여기 들어가려면, 일로, 일로.
어디로 들어가? 어디로 들어가?
앞으로 좀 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빼서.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빼려면 좀 돌렸다가, 스톱.
어. 그러니까 뭐 어디로 가면 돼?
일로, 일로 바꿔서, 이렇게, 일로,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아니, 일로, 일로 들어가서 다시 절로 갔다가 다시 바꿔서 일로 갈라.
아, 바꿔서 여기로 들어갈 거야? 아, 일로 들어갈 거야? 일로?
어. 아니, 가면서 돌리라니까. 돌려, 이빨 돌려. 그렇지.
돌려. 엑셀을 밟어. 그렇지, 그렇지. 돌리면서 풀어야지, 이제. 풀고, 그렇지. 더 가? 왜 안 가?
아이고, 악셀을 밟았어. 아니, 악셀이 아니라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렇지.
나 내려? 나 내려? 아. 아빠 조심해.
그대로, 그대로 가야 돼, 그대로.
어, 조심해, 아빠.
그대로 움직이면 안 돼. 그대로.
어. 나 천천히 할게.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가야 돼.
어.
여기, 전부, 저기, 눈기둥이 네 어깨 닿을 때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더 가, 더 가.
그래.
확실히 빠르지.
근데 그 도로주행 때는 후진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럼 뭐.
근데 후진하는 건 이제 주차? 주차하고 끝낸대. 그때 하면 될 것 같아. 응. 네. 많이 드세요. 사수. 좀 숙달이 되면 하고 싶었거든.
나중에 가고 싶다 되면.
어, 그 생각 여부 때문에. 가실까요, 아빠?